반갑습니다. 박상민 프로입니다. 오늘 다운스윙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굉장히 좀 어렵기도 하고 너무 좀 사실 고급 기술이기도 하고 오늘 좀 잘 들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, 자, 다운스윙은 우리가 예전에 한번 몸의 순서대로 이렇게 골반, 가슴, 팔, 클럽 순으로 이렇게 한번 내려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분명히 상하체 분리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분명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상하체 분리의 기본적인 건 뭐냐면, 내가 백스윙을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, 자, 내 골반도 이렇게 회전이 되어 있고 가슴도 이렇게 회전이 되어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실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상하체 분리의 훈련은 이 내 어깨가 돌아가져 있는 지금 이 어깨 라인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골반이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. 골반이. 제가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사실 지금처럼 골반도 이렇게 돌아가져 있고 내 가슴도 이렇게 돌아가져 있어요. 자, 우리가 말하는 상하체의 훈련은 내 어깨 라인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내 골반이 이렇게 회전하는 걸 우리가 상하체 분리라고 하는 거예요. 여기에서 이제 누군가는 유연한 사람들은 더 많이 돌고 누군가는 적게 돌고 하겠죠. 자, 이거는 임팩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내 척추뼈를 고정시키는 훈련 방법이기도 하고, 공을 정확하게 치려고 내 이 상체가 공한테 이렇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한 임팩을 낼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상하체 훈련은 상급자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훈련 방법 중에 하나인데, 자, 이렇게 골반이 돌았어요. 그리고 백스윙이 만들어졌으면 공을 치기 위해서 가슴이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가슴은 그대로 있고 내 골반이 지금처럼 이렇게 회전이 돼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상하체의 분리인데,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몸의 순서의 움직임, 골반, 몸통, 내 팔, 가슴의 순서를 먼저 골반, 몸통, 클럽 순으로 이렇게 내려와 주면 좋은 시퀀스, 그러니까 좋은 내 이 다운스윙의 몸의 순서를 가지면서 상하체 분리가 되어 있는 어떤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상하체가 분리되는 훈련 중에 하나가, 자, 백스윙 top에서 내가 골반이 어깨 라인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다운스윙의 순서에 맞게 골반이 먼저 회전, 그리고 몸통, 팔, 클럽의 순으로 이 상하체가 분리되는 훈련을 연습장에서 충분히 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, 이게 상하체 분리의 어떤 훈련이 되시면 임팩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윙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